자, 오늘 해볼 기술은요, 그 우리 이제 시져스 스윕 많이 쓰잖아요. 시져스 sweep에서 이제 뭐 variation이라고 하면 variation이 될 수 있죠. 이제 그립을 반대로 잡고 넘기면서 상대가 안 넘어갔을 때 shoulder lock이나 wrist lock 계속 이제 연결해서 쓸 수 있는 variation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우리 close guard에서 처음에 가장 처음 배우는 게 scissors sweep이잖아요. 내가 넘기고 싶은 방향으로 소매랑 목깃 잡고 hip escape 한 후에 다리 들어오고 세워서 상대를 살짝 띄우면서 가위질을 해서 넘기는 방법을 많이 배우는데요. 자, 여기서 약간 이제 방법을 한번 바꿔볼게요. 내가 이쪽으로 넘길 거지만 반대쪽 소매, 그러니까 내 대각선 소매를 잡고 반대쪽으로 그 손이 들어가요. 자, 이런 류의 이제 그립은 standing에서 가타구루마나 뭐 여러 가지 쓰일 때 많이 써요. half guard에서도 이런 그립을 쓰는 경우 많고요. 똑같아요. 여기서만 알면은 다른 포지션에서도 비슷한 방법으로 많이 쓸 수가 있어요. 이 상태에서 똑같아요. Hip escape 하고서 내가 이쪽으로 넘기려고 얘를 쓸면 안 넘어가려고 이렇게 짚겠죠. 자, 이때 짚은 방향 안으로 이 손하고 같이 내가 들어가는 거예요. 여기서 이렇게 돌다 보면은 이 사람 팔이 얽혀 있어요. 이때 잡아서 누르면 이제 기브라처럼 shoulder lock이 걸리죠. 자, wrist lock도 걸려요. 상대가 안 걸리려고 한 바퀴를 굴러요. 이때 따라가시는 거예요. 내가 계속 상대를 따라가서 끝까지 서브미션을 할 수 있게끔. 한번 잡았으면 끝까지 서브미션 시키려고 노력을 하셔야죠. 자, 한번 연결 동작으로 제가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똑같이 대각선으로 잡고요. 똑같이 하고 하나, 둘, 빵! 땅, 땅, 땅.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, 빵, 빵, 빵. 자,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자, 해보세요. 자.